두 번째로 여러분들한테 좀 알려드리고 싶은 레슨 내용은 리듬과 타이밍을 좀 잡기 위해서는 백스윙 탑 포지션을 좀 신경을 많이 쓰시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제가 먼저 한번 좀 보여드리면 그 선수들이 이런 동작들을 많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백스윙이 올라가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렇게 뭔가 버티는 동작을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
근데 아마추어 분들 같은 경우에는 백스윙에서 이게 몸을 써가지고 다운스윙이 스타트가 되지 않고 손을 쓰거나 아니면 어깨가 쓰는 경우들이 생겨요.
네.
그러면 템포 자체나 타이밍이 맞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백스윙 탑에서 백스윙 탑 포지션이 만들어지면 다운스윙 스타트 할 때 보면은 위에서 top에서 손의 힘을 좀 뺀 상태에서 자연스럽게 몸이 돌면서 채를 그냥 떨군다라는 느낌으로 스윙을 좀 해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연습을 할 때도 약간 드릴 연습처럼 백스윙 탑에서 하나, 자, 둘, 돌고 지금 보면 제가 스윙을 할 때 엄청나게 지금 임팩트를 막 세게 친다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클럽은 top에서 내려올 때 보면 몸이 돌고 돌아주면서 클럽은 그냥 제자리에서 그냥 떨어뜨린다는 느낌만 가져가도 되거든요.
음.
지금 보면 백스윙 탑에서 올라갔다가 다운스윙 회전, 자, 회전, 몸 돌고
샤.
네, 이런 식으로 좀 떨어뜨린다라는 느낌을 좀 가져가시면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막 힘을 쓰지 않고도 리듬과 타이밍으로도 공을 칠 수가 있다는 거죠. 근데 꼭 신경을 쓰셔야 되는 거는 항상 순서가 내가 몸이 돌고 채가 떨어져야 되는데 너무 급한 나머지 손이 먼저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아.
네.
항상 손은 제가 지금 백스윙 탑이 올라가 있으면 양손을 잡고 계시면 힘을 더 잘 쓸까요, 못 쓸까요? 공을 칠 때.
힘들죠.
근데 공을 칠 때 양손을 잡고 있으면 힘을 더 잘 쓸 것 같지만 생각보다는 어깨로 힘을 자꾸 쓰려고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네.
음.
큰 근육을 통해서 공을 자꾸 더 세게 치기 위해서. 근데 오른손 한 손을 잡고 있으면 힘이 좀 많이 빠져 있거든요.
네.
그러면 클럽으로 공을 치기 위해서는 어깨가 따라 나가는 느낌보다는 내가 몸이 돌아서 클럽을 끌고 와서 치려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백스윙 탑이 올라갔을 때 이 타이밍과 리듬을 좀 만들기 위해서는 몸이 지금처럼, 자, 손을 잡고 있는데 몸은 돌고 있죠. 그러면 여기에 지금 헤드 무게가 엄청나게 많이 느낄 수가 있어요. 지금 제가 손을 보시면요, 손가락 끝쪽에 걸려 있으면서 헤드 무게를 느낄 수가 있는데 보통의 우리가 캐스팅이 되는 경우, 보통의 캐스팅이 되는 경우는 손이 이런 식으로 잡혀져 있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네.
근데 우리가 잘 끌고 들어오는 lagging이나 헤드 무게를 잘 느끼는 걸 보게 되면, 제가 오른손을 지금 보여드리면 top 포지션에서 다운스윙 내려올 때는 이런 이미지가 돼 있어야 돼요. 제가 지금 힘 엄청 많이 빼서
음.
네.
top에서 올라갔다가 내리는 것처럼 힘이 엄청나게 많이 빠져 있잖아요. 이런 느낌으로 채가 떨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가져갈 때. 그래야지만 백스윙 탑에서 다운스윙으로 연결 동작, 우리가 드릴 연습을 하면서 몸이 돌고 떨어뜨리는 느낌을 좀 쉽게 가져갈 수가 있다는 거고요.
네.
여러분들도 이 손목의 느낌이라든지 리듬 타이밍 연습을 좀 쉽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멈췄다 치는 드릴은 여러분들 많이 알고 있지만 아예 백스윙 top에서의 그냥 템포를 아예 그냥 만들어가지고 공을 친다라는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3단계 정도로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어드레스 셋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아까 전에도 임성재 선수 얘기를
아. 네.
네네.
음.
했지만 제가 또 어제 그 연습장에서 임성재 선수를 봤어요, 실제로. 근데 공태현 프로가 얘기한 것처럼 어드레스하고 발을 움직인 다음에 발을 살짝 이렇게 좀 체중을 자꾸 누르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그때 백스윙 올라갔을 때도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top 포지션이 살짝 잡아놓고 공을 치는 경우가 좀 있어요.
네.
아.
근데 제가 이거를 같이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여러분들도 이 헤드 무게라든지 타이밍을 좀 느끼면서 공을 치면 자신 있게 좀 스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지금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1, 2, 3단계로 제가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네.
첫 번째는 백스윙 top이 올라가 있는 상태에서 완전히 아예 멈추고 시작하는 거예요. 다운스윙 내려올 때. 자, 보세요. 제가 네, 그러니까 타이밍을 잡을 때도 아예 백스윙 top에서 멈추고 내려오는 거예요.
한 1-2초 정도 아예 멈추네요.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면 top 포지션에서 네, 아예
Good shot.
자,
멈추고 내려온다라는 느낌으로 공을 치고요.
1단계.
네, 이게 1 단계.
두 번째는 우리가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아예 멈추는 느낌보다는 한 반박자 정도.
네.
자, 어드레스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네. 샷.
네, 한번
이번에 조금 더 짧게 쉬었죠.
네.
네, 반박자. 그러니까 아예 그냥 멈췄다가 내려온다는 느낌보다는 한 반의 반박자 정도 쉬었다가 내려온다라는 느낌으로 공을 쳐주세요. 제가 한번 더 보여드리면 반의 반박자를
네. 샷.
이게 2단계.
네.
네, 이게 2단계처럼 백스윙 top에서 조금 버티고 내려온다라는 느낌으로 공을 치고요. 이거는 사실은 본인이 템포를 계속 좀 조절하면서 친다라고 생각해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연습할 때. 그래서 마지막에는 우리가 그냥 백스윙 top에서 내려올 때 느낌처럼 클럽이 올라가서 네,
샷. 지금 사실
아.
연결되는 느낌은 똑같이 가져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제가 1, 2, 3단계를 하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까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사람마다 템포가 좀 달라요.
네.
네.
맞아요.
어떤 사람들은 좀 빠르게 공을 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되게 좀 여유 있게, 저는 약간 좀 느린 편이에요. 사실 스윙 자체가 top에서 힘을 모았다가 공을 치는 편인데 어떤 분들은 아마추어나 프로들도 마찬가지지만 엄청나게 빠르게 들어갔다가 공을 치는 사람도 있고
네.
맞아요. 조민주 프로님.
어떻게 몸을 충분히 돌렸다가 힘을 쓰는 사람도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아마추어 분들이 웜업을 하면서 나의 스타일을 좀 찾으셔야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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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는 빨리 치라 그러면 오히려 공을 타이밍을 잘 못 잡아요.
음.
네.
그래서 제가 좀 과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백스윙 올라갔을 때 이렇게 아예 그냥 조금 좀 느리게 그냥 일부러 공을 치는 걸 좀 보여드렸거든요.
네.
이런 느낌으로 공을 치게 되면 오히려 다운스윙 내려와서 힘 전달할 때는 조금 편하게 갈 수가 있는데 백스윙이 올라가자마자 바로 내리면 오히려 힘 전달을 좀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백스윙 탑에서 delay를 됐을 때는 내가 한 박자를 쉴 건지 반 박자를 쉴 건지 아니면 바로 연결을 해서 칠 건지는 연습을 좀 하면서 좀 타이밍을 잡아가신다라고 생각하면 나한테
네.
네.
맞는 웜업을 좀 찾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세 번째로 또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그 takeaway를 좀 올바르게 해야 돼요. takeaway를 좀 정확하게 체크를 해야 되는데 아마추어 분들이 가장 많이 말씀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저 시작할 때 지금 잘 됐나요? 아니면 어드레스를 하고 난 다음에 지금 클럽 페이스는 지금 이게 맞는 건가요? 이런 얘기를 상당히 많이 하세요. 근데 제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은 올바른 에이밍, 올바른 셋업이 돼 있는 상태에서 올바른 에이밍을 잡으셔야지 원하는 대로 공을 치실 수가 있다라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는데, 자, 클럽 페이스를 정렬을 할 때 보면 우리가 옆으로 그냥 테이크백을 보냈을 때는 클럽 헤드랑 내 몸의 간격을 옆에서 지금 확인을 한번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음.
양손 같이 밀어주시면 헤드가 돌아가거나 바깥쪽으로 들지 않는 상태에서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밀게 되면 아, 이게 지금 테이크백이 잘 갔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조금 더 올바르게 더 체크를 하실 수 있는 거는 몸 앞에다가 클럽을 놓고요. 그냥 오른쪽으로 그냥 한번 돌아보세요. 이렇게 오른쪽 지금 시계 방향으로 제가 얘기를 하면 12시고 3시고 제 등 뒤쪽이 6시라고 보면 3시 방향으로 옆으로 그냥 밀어놓고 이 상태에서 우리가 어드레스 각도, posture를 쓰는 그 각도를 그대로 몸을 한번 숙여보시면 손에 있는 위치가 처음에 takeaway를 보냈을 때 위치랑 세워서 몸이 돌았다가 숙여 있는 그 위치랑 똑같이 매칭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네.
헤드는 항상 공을 칠 때 보면 손이랑 몸이 도는 방향보다도 더 빨리 돌게 되면은 이거는 전체적으로 다 빠져서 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클럽을 만들어 가지고 올바른 takeaway를 보내주실 때는 몸이 정렬이 돼 있는 상태.
아.
그래서 선수들이 항상 몸의 정렬 에임을 할 때도 이렇게 쓰는 정렬을 하는 선수들이 많잖아요. 몸 중앙에다 놓고 그 다음에 waggle을 하고 그 다음에 들어가는 것처럼 셋업을 만들어 놨다라고 생각하면 몸 앞에서 정렬을 만들어 놓고 자, 숙이게 되면 이게 정확한 takeaway가 됐다라고 볼 수가 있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takeaway를 꼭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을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처음에 시작을 똑바로 잘 클럽 페이스를 스퀘어하게 잘 만들어 주셔야지만 스윙이 조금 더 심플해질 수 있고 컨택도 일정해질 수 있다라는 걸 좀 설명드리고 싶어서 마지막에 제가 올바른 takeaway 체크하는 걸 말씀드렸으니까요.
네.
제가 오늘 알려드린 이 LESSON 내용을 좀 참고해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습니다.